가족 체크.
각자의 나이는?
가장 가족을 많이 챙겨주는 사람은? 각자의 직업은?
I can't wait for you to come.
각자의 생일은?
If I'm gonna break down, I'ma break down pretty yellow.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은?
선생님 체크. 가장 좋았던 선생님은? 가장 싫었던 선생님은? 그리운 선생님은? 나에게 가장 잘해줬던 선생님은?
와, 떡볶이 시켰다.
설명을 가장 잘해줬던 선생님은? 장난기가 많은 선생님은?
멤버 체크.
이름이 비슷하거나 같은 멤버는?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생일이 같거나 비슷한 멤버는?
나랑 별자리가 같은 멤버는?
혈액형이 같은 멤버는?
나랑 엠비티아이가 같은 멤버는?
Yeah, I'm tomboy.
나라 체크. 태어난 나라는?
なりました。
가보고 싶은 나라는? 놀러 갔을 때 가장 좋았던 나라는? 코로나가 끝난다면 놀러 가고 싶은 나라는?
과목 체크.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내가 가장 싫어하는 과목은? 선생님이 많이 칭찬해준 과목은?
세상을 소리 질러 I love you 너 사랑한다고.
제일 추억이 많은 과목은? 제일 성적이 잘 나오는 과목은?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남매 체크. 나이가 가장 많은 사람은?
키가 가장 큰 사람은? 남매라 좋은 점은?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반 체크. 내가 좋아하는 친구는? 내가 싫어하는 친구는? 공부를 잘하는 친구는? 나의 짱친은?
家まで送ってもらいたいの今夜満たされてたいので
제일 잘 먹는 친구는?
あの頃と同じ味ね。
아이돌 최애 체크. 여자 아이돌의 최애는? 아이 엔믹스 최애는?
하늘 위를 surfing 이 바닷속을 flying 모든 걸 펼쳐도 좋아. Are you ready? Oh, now 시작해봐. 과감하지만 태연하게 started.
로블록스 체크. 지금 현재 나의 아바타는?
Listen to my heart beat, beat, beat.
나의 로블록스 닉네임은? 나의 친구는 총 몇 명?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내가 즐겨하는 맵은? 로블록스 한지 몇 년?
Everything I do is wrong. Step away, hit the phone, hit the phone, hit the phone. Feel good.